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윈스턴으로 쓰레기촌 일 분 안에 뚫어버리기 실력 알려드릴게요. 여기 허리, 허리 갈라요. 양쪽으로 가릅니다. 가르고 겐지 같은 건 피 없는 거 있죠. 일단 물어주면은 한 명은 무조건 죽거든요. 레킹볼 쳐줘. 레킹볼 들어가면 같이 대응하면서 벽, 벽을 껴줘요. 벽 끼고 계속 와리가리 쳐주면서 힐러들 지원 기다립니다. 이제 레킹볼도 왔죠? 힐러를 물어주면 돼요. 힐러 무조건 힐러예요. 구석으로 몰았죠. 레킹볼이 유리한 포지션이에요. 애들 막 들어와요 그냥. 캐리 끝!